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? 네. 저는 보고 싶어가지고 눈가가 짓물렀어. 아, 정말이야. <laughs> 어머, 이렇게 핀도 예쁘게 꽂으셨어. 어머, 너무 귀엽다. 아, 귀여워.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우리가 만나면 꼭 하는 거 한 가지 있죠? 더수원의 명가. 네, 옛날 동심을 시작하면서. 자, 산토끼 들어갑니다. 시작!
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깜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, 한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 토실 밤고를 주워서 올 때야.
주워서 어디로 오시라고 그랬어요?
더수원으로요.
더수원에서 누구랑 드셔야 돼? 사이좋게 나눠 드셔야지. 네. 근데 이제 거의 추운 밤을 거의 다 드셨을 것 같아, 이제. 그쵸? 이제 가을이 돌아오면 또 이제 주워다 또 드셔야 돼. 자, 우리 오늘 예쁜 가수님들이 또 이렇게 봉사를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셨습니다. 많은 박수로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